아, 성화 형.
아, 이거 말해도 되나?
예를 들어 뭐 삑사리.
아주 짜증나죠.
Oh no.
아, 너무 심해.
배우들한테는 되게 민망하죠.
제가 정성화 씨의 아내라면요, 참 싫을 것 같아요.
본인은 이번 작품에서는 웃기지 않겠다 저한테 선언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 연습실에 너무 일찍 와요. 끝날 때도 제일 늦게까지 연습하시고 하는 통에 후배들이 일찍 와야 되고 늦게 가야 됩니다. 네, 이런 건 좀 고치셔야 된다는 거.
그 삑사리조차도 드라마틱하게 해요. 그만큼 드라마가 강한 배우 중에 넘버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나이 불문하고 배울 게 있으면 가가지고 막 배우시는 거예요. 배움에 대한 열정이 너무 심각해요.
선후배들 잘 챙겨주시기로 유명하신 분이죠. 밥도 되게 많이 사주시고.
너무 밥을 많이 <laughs> 주변에 사주기 때문에 아마 제 남편이라면 제가 싫어할 것 같아요.
잠깐 쉬어가는 부분에 우리가 지칠 때마다 오빠가 자꾸 그 아이디어가 번뜩이는 걸 참을 수가 없나 봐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또 저희가 되게 활력소가 되는.
연기자 정성화에 대해서 많은 칭찬과 찬사들을 들어왔지만 옆에서 실제로 보니까 아, 왜 정성화 정성화 하는지.
He's too much of a perfectionist. He wants everything to be perfect. So he works and works and works and works and works and sometimes makes himself quite crazy. So his perfectionism and his emotionalism is why he gives great performances.
오빠가 항상 밝게 웃고 사람들이 웃기니까 잘 몰랐는데 오빠 안에 그 어둠이 되게 짙게 있더라고요. 오빠 눈빛에 같이 연기하면서 그걸 보고 깜짝 놀랐고.
성화 선배님만의 약간 절규하는 팬텀이 있어요. 그래서 엄청 울림을 주는 것 같아요.
드라마를 해석하는, 캐릭터를 해석하는 게 되게 깊어요.
성화 씨의 런스를 보면서 참 뭔가 가슴이 더 짠하고 불쌍하고 애틋하다는 마음을 좀 많이 느낀 것 같아요.
그냥 에릭을 보는 것처럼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네, 그래서 제가 리허설 장면 보면서 울었었거든요. 네.
순전한 나만의 천사.
정말 정성화라는 세 글자는 정말 멋진 배우의 대명사가 아닌가. 네.